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달려온 삶을 잠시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난 수련회에서 일상 속에서 영성을 훈련하는 방법으로 주님 주신 말씀을 반복해서 읊조리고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발견한 아름다움에 감사를 드리는 삶을 배우고 각자 실천하고 있습니다. 유난히 거슬리는 것이 많아 아름다움보다는 문제점이 먼저 보이던 제 삶에 더없이 잔잔하고 평온한 일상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별로 달라진 것이 없는 제 일상인데 실천하기 전과 후로 제 삶은 크게 달라졌고 이렇게 놀라울 수가 없습니다. 주님 주신 큰 은혜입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영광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느 지체 하나라도 사는데 어려움이 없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자리에 내가 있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주님 주신 말씀을 실천하며 아가페로 사랑을 훈련하고 비폭력 대화를 배우고 함께 공부하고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종의 모습을 취하신 예수님의 방식으로 저희도 서로 존중하면서 사랑의 영광 공동체를 이루어가도록 해주세요. 이웃과 함께 드리는 열린 감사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자 마음에 품은 이웃을 위해 기도로서 준비하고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다해 영광 공동체에서 이웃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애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연로한 부모님을 모시고 돌보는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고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저희도 그들에게 함께 손을 보태고 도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다함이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함이에게 꼭 맞는 치료법이 나와서 더 이상 질병으로 고통받지 않고 완전히 치료되어서 건강한 청소년으로 청년으로 자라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고 다함이를 돌보는 오세라 집사님과 김동훈 집사님에게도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어려운 일일지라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많은 고3 수험생과 수능을 준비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그들의 건강을 보살펴 주시고 더욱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그동안 최선을 다해 열심히 공부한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캄보디아 선교하시는 마니 집사님과 그 가정을 기억하시고 건강과 은혜 충만한 삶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전도사님들과 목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늘 건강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